방화문 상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3개씩 해서 6개 실었고요. 마지막은 길이가 약간 짧아서 옆에서 못 놓고 뒤편에서 밀어낼 겁니다. 좀 더요. 오케이. 이제 묶고 출발하면 됩니다. 저는 마지막 것도 이렇게 길게 실을 줄 알고 합판을 안쪽에다 집어넣어 버렸는데 가로로 실었네요. 바만 묶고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굳이 아래까지는 댈 필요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무거운 물건도 아니고 해서 그냥 바만 살짝 살짝, 이게 흔들리기 때문에 약간 흔들리지만 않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열었어야 되나? 제가 제 몸뚱아리 크기를 생각 못하고 윙을 너무 조금 열었는데 <laughs> 밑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기 싫어서 윙을 좀 열어놨는데 나의 몸뚱아리 크기를 생각을 못했고. 깔끔 갑시다. 오늘 그러고 보니까 수능 시험 보는 날이네요. 저야 뭐 주변에 수능 보는 사람이 없어서 직접적으로 뭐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 아이고, 이번 수험생들은 진짜 기억에 남기도 남는 거지만 참 고생이 많은 것 같아요. 학교도 제대로 못 가서 공부하는 거에도 좀 그랬을 거고, 시험 보는 날도 다 이렇게 칸막이 하고 시험 보고 마스크 쓰고 온도 재고, 아이고, 잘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수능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 학력고사 세대여서. 아, 뭐 또 사원하냐?
아이고, 더 늦어지겠네.
취준생들을 위해서 힘차게 한번 또 뛰어가 보겠습니다. 네. 출발!
도대체 사고가 어디서 난 거야? 지금 터널 거의 다 끝에 다 온 것 같은데. 아이고, 지겨워라. 저 앞에서 사고가 난 것 같네요. 큰 사고는 아닌 것 같은데. 요 앞에가 사고가 크게 났구나. 아이고야. 아이고, 한 30분은 갇혀 있는 것 같아. 30분 넘게 갇혀 있었나? 역시 정체가 많이 되면 사람이 기운이 좀 빠져요. 여기서 이제 한 9km 정도만 더 가면 됩니다. 이쪽 길이 방지턱이 엄청 많은 길입니다. 경치는 참 좋은 곳이에요. 여기 왼쪽에 또랑도 흐르고 산도 있고. 번천? 개울 이름이 번천인가 봅니다. 하차지가 이제 한 3km 남았습니다. 도착하면 12시 10분쯤 되려나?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점심시간 걸릴까봐 전화를 해봤어요. 하차가 됩니까? 했더니 급한 물건인 건지 어쩐 건지 바로 들어오라고 그러네요. 하차해준다고. 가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저쪽 넘어가면 저기 물류단지구나. 색깔이 보니까 초월 물류단지. 아이고. 이 왼쪽으로 가면 이제 CJ 대한통운 물류센터도 있고, 뭐 포카리 스웨트, 또 뭐 있죠? 아워홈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 이 좌회전 하는 곳이 대부분 다 길이 좀 좁아요. 아까 로드뷰를 한번 슬쩍 봤는데 여기도 좀 많이 좁더라고요. 밥집은 참 많은데 밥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네. 짐이 움직이니까 천천히 가야 됩니다. 노면도 안 좋고 바로 묶어놓긴 했지만은 한번 심하게 요동치면 뭐 의미가 없죠. 아, 점심시간이라 차들이 많이 나오나 보다. 흐흐이. 오이씨, 깜짝이야. 아, 여기서 좌회전이야? 아, 저 차가 빠져줘야 좌회전이 되는데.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에헤이. 아, 핸들이 너무 돌아가 있으니까 차가 힘을 못 써.
아니구나. 이런 곳이 이제 경기도 광주다운 곳이죠. <laughs> 화물차 운전하는 사람에게는 경기 광주다운 곳이 바로 이런 곳. 그냥 이쪽으로 좀 가주시는 게 제가 편합니다. 그렇지요. 감사합니다. 여긴 거, 다 왔다. 다 왔시오. 위로 올려줘야 안 흘리면. 스톱, 스톱, 스톱! 여기, 여기! 오케이. 환자는 제가 가져온 얘네들이 여곳에서 분체 도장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색깔을 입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완제품으로 나가는 거죠. 앞쪽에 이렇게 코팅이 돼 있었네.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이게 방화문입니다. 완제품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후진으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나가야 되나? 오케이. 방화문 운송은 끝났습니다. 그나마 현장이 아니어서 바로바로 하차가 돼서 다행이네요. 제 차 올 때까지 식사를 못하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저도 이제 밖에 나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차 세우기가 좀 애매한 곳이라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